안녕하세요. CREO TV 일당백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Creo Simulation Live Plus에 포함된 유체 해석을 설명하고자 합니다. Creo Simulation Live Plus란 유체 흐름 분석을 통해 최적화 경향을 분석하여 보다 쉽게 설계자 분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우리가 구조 해석을 해볼 거는 주행용 자동차의 외부 공기 흐름에 대한 경향 분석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유체의 속도는 대략 40m/s로 가정합니다. 외부 공기 영향 범위를 지정하여 해당된 부분에 대해 유체 경향 분석을 실시간으로 진행합니다. 동영상 참조하겠습니다. 라이브 시뮬레이션으로 넘어가고요. 여기에 유체 해석을 선택한 다음에 Enclosed Volume을 선택하고요. 여기에서 선형 offset 보정을 합니다. 그래서 뒤쪽 부분으로 뭐 2m 정도, 앞에 부분 1m, 양 측면은 1m 정도를 가정하고 윗부분과 이렇게 작업을 해서 하나의 박스권을 만들어요. 그 박스권에다가 이제 실질적으로 조건을 주겠죠. 우리는 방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좌표계를 기준으로 두고 그 방향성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정면 그리고 밑에 바닥면을 주고 여기에다가 Z 방향으로 마이너스 40m/s로 하고 단위는 여러 가지로 이렇게 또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확인을 눌러준 다음 여기에 이제 양쪽 측면에도 같이 surface에도 유체의 흐름을 알 수 있게끔 보여줄 수 있는 내용을 선택하려게 되면은 slip 대칭이라는 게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그 slip 대칭을 각 측면에다가 윗면과 같이 선택을 해주고요. 뒤쪽 배출구 쪽은 실적으로 우리가 나오는 게 없죠. 그래서 면만 선택하고 그냥 제로로 놔둔 상태로 합니다. 그리고 유체 domain enclosure volume에서 여기에 에어를 선택을 해주고요. 우리가 외부의 공기에 대해서 나타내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선택을 해주고 simulate를 실행을 할 겁니다. 그러시게 되면은 실시간이기 때문에 이 렌더링으로 실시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시간이 그렇게 많이 소요되진 않으세요. 그리고 단면 보시면 정면으로 되어 있지만 이거를 우리 Creo에서 활용하듯이 그냥 그대로 단면을 측면으로 이렇게 해서 나타나게 되면은 그 부분 또한 같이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다 보시면 됩니다. 그러게 되면 시간에 따라서 점점 우리 그래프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시간에 의해서 나타내지는 거고, 정면으로 나타내거나 뭐 측면 그리고 다시 3D view로 나타내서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여기서 나타나게 되면 정면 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유속이 어떻게 되는지 바로 한눈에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게 되면은 위에 우리가 예측하듯이 윗부분에서 이렇게 지금 빨간 부분 있죠. 거기 부분에서 유속이 점점 많이 세지고 뒤쪽 부분은 점점 약해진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입자에 의해서도 이렇게 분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입자 모양에 따라서 이 부분이 어떻게 되는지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팁을 이용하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좀 더 우리가 좀 박스권에 있을 때 그 부분에서의 분자 이동을 할 때 필요할 수 있는 내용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측정을 경향을 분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시뮬레이션 보고서라는 게 있는데요. 그 부분에서 시뮬레이션 보고서를 선택을 하고요. 여기에 대해서 레포트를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보았던 것들을 각각 정리를 해서 이렇게 나타내지면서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끔 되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유체 흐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온도 전도가 아닌 온도의 시뮬레이션 흐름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문의사항 있으시면 우리 하단에 홈페이지라든가 블로그, 이메일을 주시면 저희가 성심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